골로새서 1장 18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멘. 우리가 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시는 것이 바로 머리가 되시도록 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이다. 그래서 내가 정말 우리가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고 또 그 몸으로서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모든 생명과 능력의 은혜를 힘입기 위해서 우리가 늘 가장 먼저 힘써야 될 것이, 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해야 될 것이 정말 예수님이 내 머리이신가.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의 머리로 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존재와 생명, 성도로서의 영적인 존재와 생명의 근본적인 원리다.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신다라고 할 때는 바로 이 영적인 머리가 되셔야 된다. 어제 나눈 것처럼 많은 경우에 예수님을 머리로 삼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내가 알지 못하는 내 세상적인 사고방식과 가치관이 내 머리가 될 때가 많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머리라고 할 때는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우리의 생각하는 머리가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만들어내는 생각의 틀, 그래서 15절에 나오는 한 형상, 원형이 바로 예수님이 되어야 된다. 우리가 나눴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우리가 이제 사실은 교회에서 가장 넘어지기 쉬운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머리로 삼고 예수님을 섬기고 예배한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탐욕과 또 자기의 잘못된 생각의 틀을 따라서 행하면서 내 말은 예수님을 이야기하는데 실제로는 예수님이 아니라 그런 죄악에 의해서 일그러진 그런 형상에 의해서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때가 많습니다. 만약에 그런 문제가 없다면 오늘날 교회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문제들이 일어나지 않겠죠. 오늘날 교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는 근본은 바로 예수님을 우리의 머리, 그저 생각으로 생각하는 머리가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는 영적인 머리로 삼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그래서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그래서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말씀하셨는데, 천국이라는 건 이제 예수님께서 머리 되셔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고 천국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정말 내가 예수님이 뭐 우리의 머리가 되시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끊임없이 이제 회개를 해야 됩니다. 원죄가 뭐냐라고 봤을 때 원죄도 바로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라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머리가 되어야 되는데 내 자신이 머리가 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원죄죠. 그게 모든 죄의 뿌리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에서도 보면은 아담과 하와가 자기가 선악과를 보고 그것을 먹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느끼고 보고 행동하는데 그들의 그 생각을 결정한 것이 그들의 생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라는 바로 뱀의 말이죠. 우리가 그런 잘못에 빠질 때가 많아요. 내가 내 생각대로 한다, 내 생각에 따라서 내 주관대로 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내 주관이 사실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것일 때가 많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한다는 것이 바로 머리가 되려고, 내가 머리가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반대죠. 예수님이 우리의 뭐 교회 머리다라고 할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하신 말씀은 뭡니까? 내가 너희들의 바로 주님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섬기지 않느냐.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신다라고 할 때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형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정반대란 말이죠. 예수님께서는 말 그대로 교회의 머리시고 만물의 근본이시고 으뜸이신 분이신데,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살아가실 때 특별히 그 공생애 기간 또 십자가를 지실 때 철저하게 자기가 머리 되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죽기까지 순종하셨다.
그게 바로 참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하지 않으시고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 뜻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신 것처럼 바로 그 예수님 앞에서 우리의 이 내가 머리가 되려고 하는 그 죄의 본성이 철저하게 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그 기도를 보면은 그 기도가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예수님이 결국 그렇게 이제 기도하시죠. 그 기도가 단순한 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기도이기도 하지만 본질적으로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는데 바로 죄의 권세를 깨뜨리는 기도가 바로 그 기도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래서 주기도문에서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시옵소서. 내가 아버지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내 머리로 삼는 것이다라는 말이죠. 교회에서 일어나는 문제들도 보면은 예수님이 머리가 되지 않고 전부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머리가 되려고 하니까 다 일어나는 문제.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늘 매일 또 주님 앞에서 회개하면서 바로 내 머리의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려야 돼요. 바로 내 영적인 머리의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려야 됩니다. 바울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경험한 은혜가 바로 그거죠. 자기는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했는데 바로 사실은 예수를 핍박하는 자리에 있었단 말이죠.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이 비쳤을 때에 바로 자기의 눈이 잘못되었음을, 자기가 생각하는 이 눈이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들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섬기는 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죠. 그것이 이제 바로 정말 교회의 머리로서 예수님을 우리가 섬기는 그러한 하나의 예를 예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또한 밧세바를 통해서 범죄했을 때에 그가 또 나단 선지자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에 그가 또 회개하고 바로 왕이지만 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린 것이 바로 또한 예수님을 머리로 삼는 대표적인 경우죠. 그래서 이 영적인 그냥 단순히 어떤 지적인 반성으로 되지 않고, 그래서 이 영적인 회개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영적인 회개가 되는 것은 내 스스로 절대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말 그대로 내가 가진 내 생각의 한계들이 깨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것은 말 그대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이 빛 가운데 그 예수님의 빛을, 진리의 빛을 바울에게 비추어 주신 것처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조명해 주시지 않으면은 절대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것은 우리가 바로 그러한 진정한 회개를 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간구하면서 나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도 늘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신데, 왜 예수님이 예수님을 머리로 따르는 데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자기를 부인한다. 그 자기를 부인한다라고 할 때 뭘 부인해야 되느냐? 바로 내 생각대로 하는, 내가 머리가 되려고 하는 바로 그것을 부인해야 되고, 그래서 이 원죄의 그 교만한 것들을, 교만한 내가 머리가 되려 하는 것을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야 돼요. 그래서 뱀이 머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머리가 되도록 끊임없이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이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을 보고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끊임없이 머리의 자리를 비워드리고 또 예수님 머리 대신 예수님께 공급받는 그런 은혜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야 됩니다. 신앙생활 할 때에 가장 이게 중요한 훈련인데, 이게 신앙의 근본이고 이게 교회의 근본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대로 하고 순종하는 훈련을 하는 것에서부터 이제 참 성도가 되는 거죠. 근데 많은 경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신앙의 본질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세례 받을 때에 세례의 신앙 고백이 뭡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겠다는 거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겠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세례 서약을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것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또 여러 가지 예수님 머리로 삼는 것과 관련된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는데 너무 이렇게 전부 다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래서 별로 이렇게 순종하려고 하지 않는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들이 우리에게 보일 때가 많습니다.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내 머리가 되셔야지, 머리라는 것이 단순히 지배하고 통제하는 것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신다라고 할 때 그 머리를 통해서 우리가 생명의 능력을 공급받는 것이고, 그래서 머리에서 떨어지면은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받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근데 보면은 우리가 이 가장 기본적인 원리를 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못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머리가 되실 때 우리 가운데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느냐? 바로 부활의 능력을 받는 거예요. 부활의 능력은 내가 머리가 되어서는 절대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갔을 때 우리가 이런 자리가 어디입니까? 바로 부활의 자리. 부활의 자리는 인간의 머리로 절대 갈 수 없는 자리예요. 갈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생각도 하지 못하고 상상도 하지 못하는 게 바로 부활입니다. 요즘 어제도 우리가 나눈 것처럼 사람들이 요즘은 예전처럼 미신을 믿지는 않지만 인간의 뭐 과학을 하고 또 이 오늘날 찬란하게 보이는 그러한 현대 문명들을 이룬 인간의 이 머리를 사실은 신적으로 생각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만, 육신의 죽음 앞에서 너무나도 무력한 것이 인간의 머리예요. 인간의 머리로 그렇게 연구를 하지만 뭐 많은 발전을 이루었다고 하지만 암 하나도 정복하지 못해서 죽음 앞에서는 속수무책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내 머리가 되신다라고 할 때에 우리가 바로 그런 죽음을 초월해서 내 죄를 이기고 내 사망의 권세를 내 안에서 작용하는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우리가 예수님께서 주신 부활의 은혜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머리가 되는 순간 죄가 나를 주장하게 되고 사망이 나를 주장하게 된다. 그러나 예수님이 내 머리가 되시는 순간 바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생명, 나를 부활하게 하시는 그 부활의 능력이 나를 주장하게 된다. 우리가 이 바로 복음의 근본적인 진리를 다시 한번 깨달아 알고 또 그 중심에 설 때에 또 그 진리가 나에게 새롭게 새롭게 또 비춰올 때에 깨닫고 또 내 자신에게 적용할 때에 바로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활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그 은혜 우리 가운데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바로 우리의 머리, 예수님이 내 머리가 되시기를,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주님이 제 머리가 되어주셔야지 제가 오늘도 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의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제 머리가 되어 주시옵소서. 말 그대로 예수님이 저의 주님이신 것처럼 저를 주장하시는 제 머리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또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